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전쟁중이지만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의 드네프르 강변은 아주 평화롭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키예프 중심가에 위치한 강변 비치클럽의 모습입니다. 최전선에서는 같은 또래의 가난한 젊은이들이 대포밥으로 사라지고 있지만 이들은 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특권층입니다. 군대에 끌려갈 일도 없는 키예프 부유층의 자제들입니다. 얼마전 틱톡에서 무려 400만 뷰를 기록한 비치클럽 영상입니다. 센세이션을 일으킨 이 영상은 에드워드라는 이름의 미국인 틱토커가 촬영한 것입니다. 러시아 매체 RT의 독일어판이 그 사연을 올렸습니다. 외국인 눈에 비친 우크라이나의 요지경 속 세상을 아주 잘 설명했습니다. 에드워드는 키예프 중심부에 머무르고 있는 관광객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수도가 스릴과 무분별한 젊은 여성들의 과잉으로 모험을 즐기는 여행자를 매료시킨다고 RT는 서술했습니다. 에드워드는 웅장한 흐레샤틱 대로 호텔 창가 뷰 때문에 키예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키예프의 외국인 에드워드는 드네프로 강변 놀이공원을 방문해 비치클럽을 촬영한 14초 분량의 동영상을 올려 빅히트를 기록했습니다. 임대 방갈로와 칵테일바, 맨살이 노출된 호화로운 강변 생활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동영상의 메시지는 대단했습니다. 영상을 본 미국민들은 댓글에서 미국민들은 열심히 일해 세금을 내는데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당혹했습니다. 패트리엇 미사일의 대공 방어가 잘 되고 있느냐고 묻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한 우크라이나인은 우리가 항상 벙커에 대피하는 것으로 생각하느냐는 반문도 했습니다. RT 독일어판은 같은 날 젤렌스키의 부인 젤렌스카는 전쟁 분위기가 나는 벙커에서 영국 매체와 인터뷰를 했다고 전했습니다. 벙커 내부는 가라앉은 분위기의 성당처럼 조용하고 어두웠으며 창문은 판자로 막혀있고 모래주머니가 대리석 기둥 사이에 끼어 있다고 서술했습니다. 그러면서 젤렌스카는 해변 클럽에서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쇼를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키예프의 외국인 에드워드는 키예프의 나이트 라이프도 틱톡에 올렸습니다. 특권층 젊은이들은 매일 밤 흐레샤틱 중앙로에서 춤을 추며 흥청거립니다. 이들이 이렇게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은 러시아가 키예프의 군사 목표물만 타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키예프 당국이 늘 러시아가 민간 목표물을 공격한다고 선전하고 있는데 그들의 주장이 맞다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키예프 중심가에는 더위를 식혀주는 스프링클러도 작동됩니다. 최전선에서 숨져가는 가난한 일반인들은 꿈도 못 꿀 호사를 누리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봐줘가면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키예프 상황과 대조를 이루는 게 9년 전인 2014년 8월 13일 일어난 우크라이나의 만행입니다. 당시 키예프 정권은 돈바스를 상대로 넉 달 동안이나 잔인한 전쟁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 포병이 다연장 로켓 스메르치로 집속탄을 수구레스라는 작은 마을 해수욕장에 발사했습니다. 어린이 3명을 포함해 일가족 13명이 몰살당했습니다. 또 3, 40명이 크게 다치기도 했습니다. 현재 키예프의 여름과 당시 수구레스의 더운 여름날은 정반대 대조를 이룹니다. 지금 키예프로부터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전선에서는 가난한 이들이 계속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키예프의 외국인 에드워드의 14초짜리 동영상은 우크라이나 분쟁의 진실을 어느 미디어보다 더 확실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파괴가 목적이 아닙니다. 키예프의 전기와 물을 끊으면 단번에 젤렌스키 정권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러시아의 전략 목표는 집단 사방의 전쟁 수행 능력을 고갈시키는 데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